안녕하세요 하모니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스승의 날입니다. 공자께서는 세사람이 같이 길을 가면 그 중에는 반드시 나의 스승이 될 만한 사람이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배우려는 마음의 자세를 강조한 말입니다. 진정한 스승을 찾아서 헤매기보다는 나에게 진정으로 배우려는 마음이 있는가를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앤드류 매튜스라는 동기부여 철학자 역시 우리의 삶 속으로 걸어오는 사람은 모두 스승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또한 우리 속담에는 80 먹은 노인이 3살 아이에게 배운다 라는 말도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 선생님 말씀 잘 들어라, 부모님 말씀 잘 들어라, 그래야 착한 아이다 라는 말을 거의 세뇌에 가깝게 듣고 자랐습니다. 그러나 선생님 말씀을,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다는 것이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하라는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약사가 되어서 알게 되었습니다. 의사나 약사가 시키는 대로 약을 먹었다가 약의 늪에 빠지는 사람들을 너무 많이 만났기 때문입니다. 의사나 약사의 말을, 부모님의 말을, 선생님의 말을 잘 들어야 되는 것은 맞지만 그들 역시도 완벽한 인간이 아니기에 오류가 있을 수 있음을 받아들이고 각자 스스로의 답을 찾아나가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좋은 음식을 먹어도 소화를 시킬 수 없으면 독이 되듯이 좋은 교육을 받아도 질문이 없으면 지식 정체가 일어나 꼰대가 됩니다. 우리는 끊임없는 질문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가장 진정한 스승은 나 자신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신의 삶, 즉 자신의 경험만큼 큰 스승은 없는 것 같습니다. 나에게 이런 일이 왜 일어났을까? 이 경험이 나에게 보내는 메시지가 무엇일까? 이 일을 통해서 나는 무엇을 배웠는가? 라는 질문이 우리를 성장시키니까요. 독일의 철학자 니체는 하나의 중심은 없다. 중심은 어디에나 있다. 모두가 중심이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끌고 간다는 것을, 우리가 얼마나 위대하고 소중한 존재인지를 다 같이 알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의사나 약사가 우리를 치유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하모니 공부방은 참 소중한 곳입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스승이 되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스승은 자기 자신이라는 것 절대 잊지 마시고요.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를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하모니 여러분, 오늘도 생각은 바라보고 마음은 풀어주고 몸은 보살피는 좋은 하루 되세요.